자, 안녕하세요. 먼지입니다. 오늘은 이 무개념 초딩이 저에게 어, 유튜브라고 어, 거짓말 치고 지금 어, 완전히 발리고 있습니다. 왜냐고요? 이 사람 어, 이인풀 당했습니다. 저도 이 사람을 욕했고, 저 사람 여기 이 이 사람도 했고, 그리고 여기 있는 이, 이 사람이 공범입니다. 일단은 유니콩 사장님, 이 사람 공범입니다. 그리고 이 사람이 주범이에요. 이 주범, 주범, 어? 왜 그러? 응? 잘못 걸었네. 아, 잠깐만. 아우, 한 손으로 하자니 조금. 음. 신고한다 뭐라 뭐라 하는데 다 빠지고 있네. 됐어요. 이제 올릴게요.